네, 반갑습니다. 꿈꾸는 백만원입니다. 네, 오늘 오전에 잠깐 매매를 했었는데 잠깐 음, 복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저께 디앤디 파마텍을 종가 부근에 오후에 쓱 담았었는데, 자, 시월 십오일 날 어저께 쓱 담았었는데 여덟 주씩 마지막에 반등 나올 줄 알았더니 여기 깨면서 반등 나올 줄 알았는데 여기 한번 깨고 쓱 올라갈 줄 알았는데 그대로 막판까지 밀어서 막판에도 스물다섯 주 물타기 풀미수로 장 막, 막판까지 했었는데, 음, 시간에 어제 시간에 조금 올라줘서 시간에 조금 상승할 때 삼백오십 원에 물타기, 이백오십 원에 물타기 하다가 자, 오백 원에 체결, 팔백 원에 체결, 구백오십 원에 체결. 그래서 어제 종가 기준으로 한 팔만 원? 칠만 구천 원이었나? 칠만 원대 마이너스였는데 오, 삼만 사천 원 플러스로 돌리면서 시간에 마무리했던 종목. 그렇게 어제는 오만 천 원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어제 보면은 칠만 구천 원 손실에 실현손익 칠만 구천 원, 아니, 팔만 천 원인가? 그 다음에 잔고가 뭐 칠만 얼마 손실로 넘어왔었는데, 음, 시간에 뭐 잘 넘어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디앤디 파마텍, 그 다음에 블루엠텍만 한번 보기로 두 종목만 아침에 좀 보려고 골라놨었는데, 블루엠텍도 지금 초반에 조금 부실, 뭐 움직이는 게 뭐 부실했고, 디앤디 파마텍도 마찬가지로 초반 움직임이 이런 종목을 이렇게 물타기를 했었으니 음, 호가창이 너무 얇고 하여간에 잘 빠져나왔는데 두, 아침 시작하자마자 두 종목 조금 비리비리해서 옆에 있는 관종들을 봤는데 랩지노믹스가 아침에 오 불을 뿜듯 치고 올라가길래 이렇게 매매를 좀 했습니다. 사실 랩지노믹스는 어제 그저께죠. 그저께 이 양봉을 보고 어제 좀 오르겠다 싶어서 어제 오전에 이 종목이 한 열한 시 반까지인가 열 시 넘어서까지 개기다가 한번 볼까요? 네. 여기서 한번 튀어 올릴 줄 알아요. 이 정도까지 모으면은 튀어 올라가겠다 싶었는데 여기를 깨고 이렇게 부러졌죠. 매수 한 번밖에 안 했나? 두 번 했을 텐데. 매수 매도 여기서 여기 깰 때 한번 매도 치고 혹시나 또 미련에 한 번 더, 한 번 더, 두 번. 여기서 힘이 없다 생각해서 매도 열 시 반 넘어서까지 했네요. 그래도 질질질질. 그래도 호가창에 받치는 물량이 어우, 사이즈가 좀 커가지고 여기죠. 이, 이 하락 구간에 사이즈가 좀 크게 받치는, 받치는 물량이 있어가지고 아, 좀 움직이겠다 싶었는데 <coughs> 어제는 별 움직임이 없었고 <coughs> 오늘 아침에 아주 아주 로켓을 쐈네요. 사실 오늘 아침에는 갤럭시 탭으로 제가 하는 바람에 어디냐? 랩지노믹스.
예, 모바일로 하는 바람에 그렇게 정밀도는 없었습니다. 하경을 뭐 모바일로 하든지 뭐 피씨로 하든지 뭐 씨, 별 상관 없습니다만 그래도 조금 느리게 <coughs> 대응했다. 그 정도는 좀 말하고 싶네요. 자, 아홉 시 이 분부터 <coughs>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거 보고 그래도 살짝살짝 밑에다가 걸었는데 삼천백사십오, 사십오 원 뭐 아예 그냥 뭐 일 분 봉으로 볼까요? 아예 뭐 그냥 아주 위로 로켓을 쏘더라고요. 그래서 <coughs> 이십 원까지 했는데 그래도 풀미수로 따라 붙었는데 체결이 안 돼서 여기가 아마 브이아이 구간일 건데 브이아이 끝나고 갭이 너무 떠서 여기 구간 삼천이백오십 뭐 육십 원 정도인가? 삼천이백육십 원 <coughs> 삼천이백육십 원에 갭 매끄러 오는 거 노리려고 풀미수로 걸어놨었는데 <laughs> 체결 안 되고 그냥 쓱 올라가길래 오늘 상가겠다 싶어서 십 분할로 해서 조금씩 따라 붙었습니다. 붙었고 여기도 조정 보일 때 또 따라 붙었고 체결이 여기 칠십 원, <coughs> 오십 원, 팔십 원, 육십오 원, 팔십 원, 팔십오 원 이만큼에서 한 삼만 원, 사만 원 수익 났었는데 여기서 추가 매수하니까 <coughs> 잠깐 보합까지 막 그렇게 왔었나? 보합까지 오더라고요. 그래서 쫄려서, 쫄려서 그냥 짧게 매도, 한 타임 매도 했구나. 백십삼 주 짧게 짧게 여기서 전량 매도하고, 그래서 한 삼만 원 정도, 삼만 원대 수익 챙기고, 여기서 또, 음, 삼백 주 천육백오 원이면 좀 높게 샀을 거예요. 아, 그래도 뭐 매도 친 가격에 음. 여기서 다시 매수 진입했다가, 음, 떨어질 때는, 떨어질 때는 그냥 추매 안하고 손절만 치자는 생각으로 버티다가 올라주길래 이십오 원 <laughs> 삼천육백오 원에 매수해서 이십오 원에 그냥 짤짤이. 그 다음에 뭐 육십 원까지 올랐네요. 그래도 <coughs> 그러다가 또 얼마에 매수했나? 삼천육백오 원에 다시 재매수. 백십삼 주 조금 수량 줄여서, 그 다음에 여기는 수량이 작으니까 매도 안하고 버티다가 다시 삼천오백구십오 원에 물타기, 물타기는 뭐 세 번까지 할 수 있으니까 해서 <coughs> 조금 약하길래 반등이 조금 약했죠. 얼마까지 올라갔냐? 이십 원까지? 아, 사십 원까지 올라갔네. 올라갔다가 삼십오 원? 한 삼십 원에 매도했나? 삼십 원에 매도. 그렇게 하고 오늘 매매는 마무리했습니다. 뭐 열 시에 볼 일이 있어가지고 나가야 되는 상황이라서 사실 이것도 안 했어야 되는 건데 그냥 탭으로 그냥 침대에서 그냥 누워가지고 그냥 심심, 심심해서 그냥 본 건데 여기는 이제 움직임이 없었고, 아, 이거다 생각될 정도로 랩지노믹스가 초반에 치고 나가길래 팝으로, 모바일 팝으로 매매를 했습니다. 오늘 그래서 한 사만 칠천 원 한 종목에서 이 정도로 했는데 어제랑 한번 비교해 볼까요? 음. <laughs> 야, 어? 어제 이거였나? 다였나? 엠씨에스에서 한 방 먹고 블루엠텍에서 한 방 먹고, 어제는 풀로 해가지고 아홉 시 땡에서부터 세 시까지 풀로, 아니죠? 시간에 여섯 시까지 풀로 해가지고 오만 원 잃고, 오늘은 랩지노믹스 몇 분까지? 한 아홉 시 반? 뭐 한 오십 분까지 봤다고 치고, 아, 한 시간도 안 한, 한 시간 내로 끝내고 영어가 있게 이렇게 했네요. <coughs> 주식 오늘 볼일 보면서 밥 먹으면서 꾹 생각했던 게 기법이고 나발이고 아무 소용없이 그냥 좋은 종목, 올라가는 종목과 싸우자. 올라가는 종목에서 하자. 어제처럼 내려찍을 때 올라가겠다는 상상만으로만 하다가는 좆된다. 자, 오늘 올라갑니다. 이렇게 표시된 종목만, 흔적만, 흔적 있는 종목만, <coughs> 그런 종목에서만 하면은 상상이 아니라 대응, 상상이 아니라 대응으로 풀로 보고 있었다면은 여기에다가 밑줄 한번 치고, 여기에다가 밑줄 한번 치고 여기 깨졌을 때 들어갔을까요? 어땠을까요? 쫄보라서 여기, 여기까지 여기만 대고 기다리고 있었을 수도 있겠네요. 시간에는 어떻게 됐을까요? 어, 보합 조금 밀렸네요. 어제 그렇게 받치면서 물량 쌓아가더니 모아가더니 오늘 팔아먹었네요. 슈팅이 한번 나왔네요. 이런 종목 한, 한 달에 한두 번 <coughs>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이런 종목으로 싸우고 수익 크게 내고 그러면 좋을 텐데 아직까지 이렇게 십칠 퍼센트 넘어가는 종목에서도 짤짤이 수준이라니. 이렇게 쳐봅니다. 꿈꾸는 백만원은 이렇게 쳐봅니다. 내일은 근무라서 어떤 종목을 해야 될지 아침에 초반을 못 보니까 아홉 시 사십 분 이후에 <coughs> 조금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서 저점 잡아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셀비온, 펩트론, 내일의 주도주를 찾아서 저점 찾아 잡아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제 한번 쓱 쉬더니 어, 이렇게 슈팅이 나왔었네요. 자, 오늘 처음으로 여러, 여러분들께 이렇게 음성 녹음을 한번 해봤는데 마이크에 잡음이 많아, 많이 있어가지고 그 조절을 제가 잘 못해가지고 반디캠에 마이크 볼륨을 조금 높이니까 어? 얘가 왜 이렇게 높아졌나? 육십으로 해야 되는데. 아, 또 볼륨 잡음 엄청 심한 거 아니야 또? 아, 이거 잡음 때문에 음성 녹음을 못했었는데 이거 알고서 해봤는데 어떻게 됐을라나요? 유튜브 올리고서 강제적으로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올리고 뒤돌아보고 다시 보고 했던 매매 다시 보고 유튜브로 검색하고 다시 보고 그러니까 그렇게 지금 특별하게 뭐 나아진 건 없는데 그래 그나마 조금 안 좋은 습관을 조금 줄이려고 노력은 하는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유튜브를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뭐 자랑하려는 것도 아니고 뭐 누구를 뭐 가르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좋게 좋게 봐주십시오. 여러분들 뭐 같이 성장했으면 좋겠고요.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다시 영상을, 영상을 못 찍겠지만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